우리의 선장 되신 예수님을 찬양해요.
어, 교회 일주일에 한 번씩 오는 거에 이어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서 그 모두 다 같은 장소에 핫밤을 묵으며 다 같이 단합된 마음으로 어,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좋은 기회를 어, 갖게 하는 것 같아서.
당연히 보내야죠. 여름 성경학교는 어, 일상으로부터 완전히 분리될 수 있죠. 뭐 부모, 학교, 티비, 자기 좋아하는 장난감 이런 걸로부터 다 분리돼서 그 예배 시간 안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고, 아 그리고 좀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는 시간들이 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 꼭 보내세요.
요번에 가서 뭐 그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하나님도 만나고 이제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또 성경 공부도 되고 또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또 하나님 말씀을 배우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에 예비는 꼭 갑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
King Jesus. Captain Captain Jesus. 예수 예수 찬양해. Captain Captain Jesus. 예수 예수 찬양해.